상견례 옷차림 이렇게만 하면 성공! 첫인상을 좌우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는 상견례 옷차림 빠르게 살펴볼까요? 예비 신랑, 듬직하고 믿음직스러운 인상을 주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수트가 가장 좋은 선택이겠죠. 컬러는 너무 어두운 블랙보다는 브라운, 네이비, 그레이처럼 적당히 밝은 컬러로 부드럽고 밝은 인상을 주면 더 좋겠죠. 예비 신부, 컬러가 너무 많이 들어가지 않은 모노톤의 스타일링이 아주 우아하고 지적인 이미지를 남기기에 좋습니다. 밝고 화사한 이미지를 위해 상의는 밝은 컬러를 추천드려요. 양가 아버님, 양가 아버님은 무난하고 깔끔한 정장을 차려입으시는 게 중후한 한 가장의 모습과 예의를 갖춘 느낌을 동시에 보여줄 수 있습니다. 양가 어머님, 어머님들은 신부님처럼 깔끔한 원피스 혹은 투피스로 단정하게 차려입을 수 있어요. 치마가 불편하시다면 정장 바지에 블라우스로 투피스를 맞추시는 것도 좋겠죠? 만약 깔끔하고 단정한 느낌을 선호하셔서 무채색 복장을 선택하신다면 스카프나 액세서리, 넥타이 같은 아이템을 밝은 컬러로 맞춰 포인트를 주시면 더 밝고 세련된 첫인상을 주기 좋습니다. 센스 있는 복장으로 성공적인 상견례 진행하시길 바랄게요.